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조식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게 먹읍시다.
We are Montepulciano and Siena. Yeah, Siena and Firenze. And go to Rome. I love Italy. Bella Toscana.
Bella
Bella Toscana. Good weather.
Sole, eh?
<laughs> Yeah. Okay.
Yeah.
Together.
Picture.
Come on, come on.
Claudio.
Come on. Center.
1, 2, 3.
김치.
No, viene.
Tortille.
Italiano lo capisce. È il nostro motto per ridere, eh?
Oh merde!
Yeah, photo.
No car.
Yeah, party.
Rent a car.
I hope I see you again. Okay.
Yeah.
Other place in Italy.
When you return in Italy, call us and Pisa, yes.
Yeah, okay. All together? All friends.
See around
Oh, beautiful city. I have been to Pisa. Pisa.
Pisa.
Pisa.
You see.
Pisa.
Ciao.
Have a good time.
Bye.
Bye. Ciao.
Ok, ciao.
Ciao.
Don't forget.
오빠. <laughs> 가자. Ciao. Ciao.
네?
정말 이탈리아 사람들 정 있고 친절한 사람들은 친절해.
그러게. 야, 어저께 거기
그 SP88 S자도로 찍는다고 거기 viewpoint에서 만난 사람들인데 어떻게 같은 호텔에서 <laughs> 묵었을 수가 있어?
그 많은 지역 중에서 해필 여기, 에? 테르메라는 지역에서 만난 것도 신기한데다가 그 많은 숙소 중에서 또 같은 숙소에서 묵었다는 게, 이야.
네, 너무 반가워해준다.
<laughs> 너무 내가 먼저 딱 봤어. <laughs> 캐리어 끌고 가다가.
어, 음, 음, 음.
정이 많아 사람들이. 저기 피사 사는데 세 부부가 다 피사 사는데 피사 오면 연락하라고.
그러니까 전화번호 막 알려주고.
전화번호 알려주고.
그리고 사진 내가 찍으니까 다 같이 찍겠다고 안에 들어가서 사람 불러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다 같이 찍자고. 그러니까.
재밌었어.
재밌었어.
기분 좋은 아침. 오늘도 날씨도 좋고 오늘은 몬테풀치아노.
그다음에
시에나로 넘어갑시다.
시에나로 가서 멋진 하루를 더 보내봅시다.
네.
네, 날씨 좋다.
출발.
출발. <laughs> Partire.
Partire.
거기 봐.
여기서 더 잘 보이네.
<laughs> 더 잘 보인다. 아까 거기보다.
맞아, 여기야. 근데 확실히 진짜 예쁘다.
가을에 볼 때보다 이쁘다.
왜냐면 이게 초록 색깔이 있으니까 예쁘다. 그때는 여기가 그냥 흙이었거든, 주변이.
맞아.
샤이프러스만 있고.
이뻐, 이뻐.
멋져요.
이뻐, 이뻐.
SPP하고는 또 다른 S자 전경.
맞습니다.
여기 라포체 호텔 찍고 오면 되지?
라포체 호텔 찍으면 돼.
몬테풀치아노 오는 날이 장날이네.
어? 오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진짜.
오늘 노동절이어가지고 더 여기 막 주차하기가 너무 힘들었어.
진짜 힘들었다.
현지인들도 엄청 많이 오네.
사람들이 많이 사갖고 가네.
한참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서. 와, 규모가 엄청나다.
우와.
오빠 지도 해봐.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갈까?
어디로?
이쪽으로 가자.
이쪽이 맞을 것 같아. 북적북적하네.
구시가 안으로 들어가야지. 여기 원래 이런 거 있었나?
없었는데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아우, 구시가 외곽으로 장이 이렇게 크게 서 있는 장은 처음 봤어.
우리 유럽 다니면서 이렇게, 어? 장이 이게,
지금까지 본 유럽 장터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제일 큰 장이야.
안에 들어오니까 오히려 좀 조용하네. 밖에는 너무 복잡해.
장터가 다 밑에 있어가지고.
사람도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오늘이 공휴일이어서 그런지 여기가 제일 복잡하네. 사람이 제일 많네. 몬테풀치아노가. 몬탈치노랑 피엔차보다 여기가 사람이 더 많아.
<laughs> 이렇게 사람이 많나요?
여기 와인이 더 맛있어서 그러나?
그런가요? 시음하나? Free?
Free래. 가봐. 한참 있을 거니까.
산조베제?
Sangiovese.
산조베제.
여기도
100% 산조베제?
70.
70.
70.
70. It's a blend.
70. Blend.
30 Canaiolo, Mammolo and Ciliegiolo.
70%. 산조베제 70%, 나머지 30%.
Ok. Bianco? One moment. Before Nobile and then Bianco.
뭐.
Because Nobile is the most important wine.
산미가 강하네.
Same?
80.
이거 18.
80. 요거는 80%.
Wanna taste Nobile?
조금 더 fresh하다. 좀 가벼워 더.
그렇지.
오히려.
좀 더 가벼워?
어. 몬탈치노랑 이름은 비슷한데 여기 몬테풀치아노는 몬탈치노보다 훨씬 커. 그리고 그런 상점이 되게 발달돼 있는 것 같아.
몬탈치노는 온통 에노테카만 있었는데 여긴 그래도 골고루 다양하게 그런 향수 가게도 있고 이쁜 그 카페들도 좀 있고.
몬탈치노에서는 와인 tasting하는 거 돈 받았잖아.
여긴 free야.
근데 여기 몬테풀치아노는 free tasting이 많네.
인심이 더 좋은가 봐.
어, 그러네.
거기는 요만한 잔에 5유로씩 tasting 받고. 에휴, 이쁘다.
그냥 와인병이 소품이야. 인테리어 소품.
어, 맞아. 아, 여기 가죽, 이태리 가죽, 어, 가방.
여기 토스카나 지역이 소가 많아서 소와 관련된 뭐 가죽이 됐던 음식이 됐던 그런 게 많고, 우리 예전에는 여기 몬테풀치아노 왔었는데 예전에도 그때는 조금 늦게 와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오래 구경을 못해서 좀 오늘은 여유롭게 돌아봅시다. 여기도 기념품 샵도 많고 와인 가게도 많고 오늘 노동절이라 사람도 많고
날씨도 좋고.
날씨도 정말 좋고. 근데 그때 잠깐 들려서 그런지 그 몬탈치노나 피엔차는 좀 기억이 나는데 여기 몬테풀치아노는 전혀 기억이 안 나.
잠시 들러서 그래.
처음 온 것 같아. 그때 우리 이 근처 숙소에 묵었는데 여기 왜 잠깐 들렸지? 다른 데 들렸다 들렸다.
그렇지.
그 아그리투리스모 가기 전에 잠깐 와가지고 그렇구나. 오히려 이 근처에 숙박했는데. <laughs> 여기 예쁘다 샵.
가죽 제품 가게들이 많네.
예쁘다. 저 아저씨가 장인인가 봐. 여기도 전망대가 이렇게 있네.
네. 어저께 피엔차 전망대 훨씬 멋있었어.
이 집도 되게 전망 좋은 집에 사네.
이렇게 쫙. 네.
이 집도 예쁘다. 두 번째 오지만 꽃 처음 온 곳 같은 곳. <laughs> 그치, 입구에서 거의 돌아갔으니까.
여기다.
뭐?
내가 말한 그 샌드위치 맛집이 여기네. 여기 안쪽으로 쑥 들어와 있네. 여기가 4.9.
구글 평점 4.9에 샌드위치 맛집이야?
4.9야.
이따 포장해 갖고 와서 저녁에 먹을까?
여기 딱 보니까, 여기 다 포장해서 많이 가요.
은근히 크네. 제일 크긴 커. 저쪽 끝까지 갔다 가자. 시간도 많은데. 여기도 문이네.
무슨.
레스토랑도 되게 근사하네. 아주 안쪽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예쁘게 꾸며놨어. 저 위로도 올라가네. 오, 여기가 더 높네. 와, 여기가 한눈에 보이네. 몬테풀치아노 전경. 몬테풀치아노에서 보는 토스카나 view. 아, 탁 트여 있다. 대성당이 있는 광장인가 봐.
여기 대성당 광장이야.
근사하다.
와, 느낌상 되게 오래된 것 같아.
여기 투어 버스도 있네. 한 명 탔네.
몬테풀치아노 시티 투어.
뭐 있어? 여러 가지가 있네. 9유로부터 10유로까지. 뭘로 드실라우?
뭘 먹을까요?
테이블이 딱 두 개 있어.
두 개 사서 반반 커팅해서.
반반만 먹고 저녁에 먹을래?
아, 그럴까?
맛보려면?
그리고 맥주 하나 하고? 어?
먹을 만큼만 먹고 가져가자. 비슷한 듯 다른데? 이거 한 조각씩은 가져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반만 먹어도 많겠다.
너무 크다.
그리고 포장해달라 그러자.
이걸 반 하나씩만 해달라고 그러고 포장해달라고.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되게 고소하고 안 짜. 양이 엄청 많아서 <laughs> 잘라서 먹어야 돼.
다행이네. 레스토랑 안 들어가고 간단하게 점심. 손님 진짜 많아.
평점 4.9야 이래도.
빵이 너무 맛있다. <laughs> 빵이 정말 예술이야.
빵이 예술이야.
빵 한국으로 가져가고 싶다.
빵이 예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었어.
빵이 너무 맛있었어.
기대 이상이야.
빵이 예술이야. 저 뉴욕에서 온 친구랑 안녕하고 가자.
Have a good time.
You too.
Yeah. Enjoy Toscana.
Bye.
Enjoy Toscana. Bye. Yeah, we are going to the Siena.
Oh, we were there.
You? Yeah, Siena. Yeah.
Enjoy.
Enjoy.
Bye. 저기도 시에나 간대?
시에나 간대. 시에나에서 또 만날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왜냐면
피사에서 온 바이클 커플들처럼.
진짜
쟤네들도 커팅해서 먹잖아. 그러니까 많아서 그냥 맛만 볼 거면 하나 사서 커팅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
생각보다 너무 커.
<laughs> 왜냐면 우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샌드위치를 즐겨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너무 큰데 아우 이 빵 너무 맛있다.
진짜 한국에 가져가고 싶네.
빵 한국에 가져가고 싶어.
진짜 데리고 살고 싶은 맛이네. <laughs> 아, 한국에는 왜 이런 빵이 없지?
그러니까 빵이 너무 맛있어.
샌드위치. 이야. 한국에서는 내가 샌드위치 안 먹지도 않는데. <laughs> 어? 이탈리아의 재발견입니다.
아까 저 오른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오길 잘했어.
그지? 이 거리가 메인 거리야. 가방이 디자인이 다 다르다. 아까 거기서 본 거랑 다르다.
집집마다 다르지? 몬테풀치아노 와인 하나 안 사갖고 가도 되나?
산조베제 우리 아까 와인 tasting 했잖아. 근데 먹어봤는데 뭐, 그렇게 뭐 산조베제는 우리가 이미 시음도 했고 또 소고기에다가 먹었고.
별로였어? 저기 지난번에 그게 산조베제니까.
산조베제 100%를 먹었잖아. 오늘 아까 저기 한 거는 70%, 80%. 그래.
그러니까 그 우리 디종에서 먹었던 부르고뉴 와인 있잖아. 피노누아.
피노누아.
그게 맛있었지.
그게 우리 인생 와인이었어.
그게 맛있었고 여기 산조베제는 우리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
좀 우리한테는 약간 낯선 그런 포도 품종이야.
한국에는 잘 안 들어와 있잖아.
어때요? 오늘 몬테풀치아노 어땠어?
몬테풀치아노 구경 잘했고요.
아주 잘했습니다.
네, 이제 아시아노로 갑시다.
그럽시다.
성문 밖은 여전히 인산인해네.
인산이네요.
여전히 장서 있네. 오늘 뭔 날인가 봐.
그러니까 메이데이 노동절을 맞이해서 오늘 이게 장터야, 일일 장터.
엄청나다, 엄청나.
와.
오, 수박도 있네.
수박 봐. 딸기, 와, 딸기 실하다.
수박에 딸기에 아스파라거스.
아, 비싼 아스파라거스.
메론이 이렇게 쬐끄만 메론이 있어?
조그만 메론.
메론이 너무 쬐끄만 메론, 1인용 메론이야.
딸기는, 이야, 색깔은 약간 진하다.
아, 자두도 있고.
여기 딸기는. 포도, 자두, 수박, 오렌지.
수박도 쬐끄맣고, 호두도 있고.
양파 생긴 거 봐.
여기 놀이공원도 있어.
그러니까 서커스 아니야. 저기 써놨네. 킹즈 서커스.
뭐야, 월미도야?
<laughs> 응?
아유.
저기 뭐 자이언트록 같은 것도 있다 저기.
여기 장사하는 바람에 주차를 멀리 해놔가지고. 아유.
아유, 그래도 요 가까이 한 게 어디야?
그러니까.
어? 아까 저 밑에까지도 갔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차 뒤로도 세워놨네. 왜 경고문 붙었어?
아니, 붙었나 보는 거야.
<laughs>
앞에 오토바이를 이렇게 세워놨네. 후진해갖고.
아, 그러네. 그러면 내가 좀 밀어볼까? 옆으로? 경고문 안 붙었어?
어.
여기 주민이 돼도 된다 그랬잖아.
저기 아줌마가 괜찮다고 오케이 해서.
우리가 웬만해서는 노상에 주차를 안 하는데, 그지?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었고 다행히 차가 괜찮았다는 거.
오늘은 노동절이라고 완전 마을 뭐 무슨 축제 같은 분위기야? <laughs>
주차장이 다 만차여가지고.
다행히 주민한테 우리가 확인을 받고 노상 주차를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차를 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캐리어도 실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날인데 함부로 아무데나 주차하면 안 되는데, 그치?
근데 뭐 오늘 보니까 뭐 그런 주차비를 받는 건 아닌 것 같고 노동절이라서 그냥 길가에 다 노상 주차 무료로 다 하는 거 같아요.
아, 시원하다.
갑시다.
몬테풀치아노가 뒤에 있어가지고 내려가는 길도 멋있네. 여기 시에나 가는 길에 구글 지도에 쬐끄만 마을이 있길래 그냥 <laughs> 와봤어. 아시아나,
아시아노.
아시아노. <laughs>
아시아나는 비행기고요. 아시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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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시아노라는 작은 마을인데 여기에서부터 시에나 가는 길이 또 되게 예쁘대. 여기 잠깐 멈췄다가 쉬었다가 갑시다.
그럽시다.
오, 코르크.
<laughs> 이야, 이 코르크를 여기다가 잔뜩 넣어가지고.
잔뜩 넣어놨네. 이 술이 몇 병이야.
그러니까. 이야, 특이합니다.
오늘 쉬는 날이어서 그런지 길거리에 사람들이 많네. 이런 쬐끄만 소도시에.
먹을 수 있나 보네.
여기 식수도 있네.
오빠 세수 한번 해.
음. 와.
라이더들이 여기서 물 받네. 오빠 저쪽에 비어 있잖아.
비어 있어?
눌러.
오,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예. 와. 세수 한번 할까?
세수할 거야?
네. 오, 오, 엄청 시원해.
여기 또 성당인가 봐.
어.
쬐끄만 성당이 있네.
어.
문 열려 있는데 잠깐 볼까?
그럴까? 들어가 볼까?
마을 주민이세요?
네, 여기 삽니다.
이 동네 할아버지 같아요?
네, 제가 여기 토박이에요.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했어요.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
예?
여기 어디 가야 돼요?
아, 이제 저기 가시는 길 가셔야죠. <laughs> 어디로 가시려고요?
마을이 쬐끔해서 뭐. 어우.
뭐 2시 29분.
몇 시인데 종쳐? 종도 치네. 다섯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시에나 근처에 있는 포포인츠바이쉐라톤 호텔. 여기서 3박 할 겁니다.
네.
로비는 없네. Buongiorno.
아, 그래도 platinum 멤버라고 3박 하는데 룸 업그레이드 해줘서 스위트룸으로.
스위트룸 이렇게 객실 문 열고 들어오면 여기 거실이 먼저 보이네요.
정원 view네, garden view.
미니바 물 2병 있고 일리 커피 캡슐도 있고 여기가 침실인가 봐.
어우, 침실 되게 넓다.
<laughs>
<laughs> 어? King bed.
포포인츠인데 스위트룸이 어디야? 저렇게 데스크 있고, 여기가 화장실인가?
그러게.
욕실. 아이고, <laughs> 욕실이 조금 작네. 스위트룸 치고는 세면대도 하나고 이렇게 변기랑 있고.
그래도 샤워부스 공간은 조금 넓다. 어?
샤워부스가 조금 크긴 하네. 기존에 있던 숙소들보다는 view가 오빠 좋아하는 garden view네. 자, 3박 잘 보내봅시다.
3박 잘 보내봅시다.
네. 좋아요.
좋아요.
포포인츠 호텔 치고는 커.
넓다.
이게 로비바인가 봐. 여기 아까 우리 체크인 했던 리셉션이고 이건 뭐야?
뭐야? 나무, 나무.
나무 자전거네. 오, 예쁘다. 뭐 이니셜 이렇게 새겨놨어. 영상으로 봐도 예뻐. 편의점이 있어. 이런 편의점.
팬트리.
쭉 와인 같은 것도 이렇게 아예 팬트리에서 파네.
근데 이거 막아놨잖아.
이런 야외 공간이 있네.
야외 공간이 있어.
여기 주차비 안 물어봤잖아.
주차비 안 물어봤네요.
근데 여기 주차바도 없던데. 이게 뭐 old car 동호회들 여기서 묵나 봐.
그러네. <laughs>
와.
여기 주변에 다 그렇네.
차 독특하잖아. 봐봐.
근데 이게 같은
같은 차인가 봐.
메이커인가 봐. 디자인이 비슷해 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뭐 알파, 로메오, 밀라노. 그래서 만들어놨나?
차 여기 뒤에도 있고.
어?
알록달록. 여기 동호회가 묵나 보지? 여기서?
그런가 본데? 어허.
와. <laughs> 와, 좋은 구경하네. 어? 호텔에 이 old car 동호회에서 투숙하나 봐. Buongiorno. 조식당이 무슨 연회장 같아. 여기는 단체가 많아서 좀 정신이 없다.
중국 관광객들 하고 또 서양 관광객들도 좀 있네.
메뉴는 뭐 단촐합니다. 이런 분위기.